뭐가 돼야지? 뭐가 돼야 잘 됐다고 소문이 나지?
마블 영웅이 된다면 진그레이도 솔직히 나쁘지 않을 것 같고.
어. 진그레이. 엑스맨 쓰리 봤어? 진그레이 눈 이상하게 변하는 거?
아, 못 봤어요.
별로더라고.
어디로 돌아갔지, 재준이는?
좋은가 봐. 그 어떤 그 그럴싸해 보이는 시간 조종하는 게.
음, 손이 떨림에도 불구하고.
백만 번의 미래를 법, 봤다 그랬나?
백만, 백만 번 넘지 않아요?
타노스 잡을 때? 백몇만 번이었지 그때.
네, 그때 몇, 네, 거의 뭐 억 단위 아니었어요?
어, 그거 할 때 막 그렇게 막 사람이 그렇게 흔들리는 게 너무 별로야.
네.
가만히 있어도 되냐? 왜 이렇게 흔들었어?
아, 저 왜 흔들었는지는 알 것 같아요.
왜?
그, 그 몇백만, 몇백만 번 동안 죽는 거 아니에요?
어. 아, 그래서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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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하는 거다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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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, 그게 빠른 거다.
아, 어, 인정.
이거 조금 설득력 있었죠. 네, 이게 좀 설득력 있었죠.
완벽했어.
네.
음.
그 미래를 보고 시간을 조종한다는 거에 엄청나게 재준이는 매력을 느끼는 게 아닌가.
궁금한 게 타임스톤 뺏기기 전에 도르마무한테 했던 것처럼 다시 하면 되잖아.
네.
왜 그걸 안 했을까?
아, 거래를 하러 왔다.
어, bargain sale.
bargain sale이요?
그거 하면 됐을 것을 왜 안 했을까?
그러게요. 시간 안에 가둬버리는
다른 것들 때문에 안 되는 건가? 다른 스톤들 때문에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번에 나온 마일즈 모랄레즈
음, 음.
애니메이션이죠. 그거는 마블 영화예요? 소니 영화예요?
손이겠지.
근데 그 잼라이브를 가끔 하잖아요.
마블도 붙는다고? 어,
그 토요일 두 시에 잼무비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광고를 해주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거기에 소니 마크가 없더라고요.
음. 아, 진짜?
네. 그래, 네, 그냥 마블밖에 없어서 저도 소니인 줄 알았는데
마블밖에 없어? 마블, 그러면 마일즈 모랄레즈는 소니한테 안 넘긴 건가?
죄다 넘겼지만 판권을 가져왔잖아요, 다시.
음,
그래서 할, 마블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런 건가?
그래서 요번에 스파이더 그웬이랑 모랄레즈랑 피터 파커랑 나오는 거 부제라고 해야 되나?
음, 음.
부제가 뉴 유니버스인가?
마일즈 모랄레즈 그 나오는 스파이더맨은 보고 싶어. 극장 가서 보고 싶어.
그게 극장판 개봉하는 거죠.
아, 하겠지? 개봉 십이월 막 이러지 않았어? 국가부도의 날도 나왔대.
네, 나왔어요.
그것도 보러 가야 되는데.
그리고 근데 그것도 솔직히 봐야 돼요. 보헤미안 랩소디도 너무 핫하니까.
볼 것 많은데.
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.
돈도. 영화 극장을 얘기하면서 돈도 없고라고 말하는 건 너무 심하지 않을까?
이건 자를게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웃어버리면 나간다고요. <laughs>
<laughs> 자를게요, 나는.
이렇게 웃으면은 재밌어서 쓸 수밖에 없어요, 선생님.
그래서
웃으면은 <laughs> 자를 텐데.
그러면 이제부터 너 영상에다가 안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걸 얘기할 때 막 욕해야겠다. 아, 만두 먹고 싶어. <laughs> 마음에 있는 말이 튀어나와 버렸어. 만두 먹고 싶어. 아, 왕만두. 어, 마감했다.
어, 마감했다.
어차피 먹지도 않을 거지만.
그래도 저렇게 문 닫은 게 뭔가 마음이 탁 포기할 수 있잖아요, 그죠?
그렇긴 하지. 아, 나 몸이 왜 이렇게 또, 또 안 좋아지냐. 아, 짜증나게.
혹시 어제 세아쌤이 감기 옮지마 라고 했을 때 설마 옮는 거 아니야?
음.
라고 생각하셨어요?
어, 조금.
아, 그래서 그래요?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.